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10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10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11월 2일 V리그 국내 배구 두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한국전력 대 대한항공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한전은 현캐전 승리 이후 연승을 노렸지만 우리카드에 패했다. 리그 최고령 선수 중 한 명임에도 여전히 좋은 중앙 경쟁력을 보이는 베테랑 미들블로커 신영석이 블로킹 4점 포함 13득점을 올리며 잘해줬지만 타이스와 임성진의 공격 성공률이 40% 이하였다. 박철우가 이번 시즌부터 미들블로커로 변신하며 서재덕과 임성진의 공격 조합을 가동 중인데 초반 성공률이 올라오지 않고 있다. 대한항공은 KB전에서 어렵게 승점 2점을 챙겼다. 풀세트까지 가는 접전이었는데 5세트 클러치 경기력이 좋았다. 정지석과 곽승석 등 국대 아웃사이드 히터 조합이 부상 여파로 모두 빠진 경기였지만 정한용이 전면에 나서 65%의 성공률로 29득점을 폭발했다. 임동혁도 링컨과 더블해머를 가동하며 점차 컨디션을 올리고 있고 에스페오의 존재감도 드러나는 최근이다. 대한항공의 승리를 본다. 네덜란드 국대에서 압델 아지즈를 지원하는 아웃사이드 히터로 잘해주는 타이스지만 이번 시즌 초반 세터와의 호흡 불안 등으로 인해 에이스 역할을 해주지 못하고 있다. 조재영과 김규민 등이 김민재의 부상 이탈 공백을 메워주며 중앙 경쟁력을 보이고 있고 정한용과 링컨이 상대 수비 코트를 공략할 대한항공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대한항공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대전정관장 대 한국도로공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정관장은 최근 두 경기에서 최고의 성적을 냈다. 선두권 팀인 흥국과 현대건설을 상대했는데 흥국 상대로는 두 세트를 먼저 내주고 리버스 스윕에 성공했고 현건 상대로는 셧아웃 승리를 거뒀다. 아코를 아포짓으로 활용하며 사이드 화력이 떨어질 거란 우려가 있었는데 메가가 제 몫을 잘해주고 있고 지아고 컨디션이 올라왔다. 서브 1위를 달리는 정호영의 득점 지원도 확실하기에 이번 시즌 좋은 성적을 기대할 만하다. 도로공사는 직전 경기에서 기업은행 상대로 먼저 두 세트를 가져가며 시즌 첫 승을 따내는 것으로 보였다. 그러나 3세트 이후 내리 3번의 세트를 내주며 역전패했다.
배유나와 고희정, 타나차 등이 10득점 이상하며 부키리치를 지원했지만 고희정과 이윤정 등의 범실이 아쉬웠다. 그래도 이윤정이 예상보다 빠르게 복귀해 세터로 나설 수 있다. 도로공사는 타나차를 아포짓으로 기용하며 수비 부담을 줄이고 경기력이 나아졌다. 그러나 부키리치가 아웃사이드 히터로 나서 단조로운 공격 시도를 하기에 상대의 맞춤 수비에 자주 디그를 허용하고 있다. 노란과 박혜민, 지아로 이어지는 수비 라인이 상대 주포의 공격 시도를 수비로 막아낼 것이고 메가와 정호영이 타점 높은 공격으로 득점할 정관장이 우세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